안녕하세요. crom44입니다. 어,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이고요. 어, 간만에 좀 뭐 시황 영상이라고 하긴 조금 그렇고요. 그냥, 그냥 몇 가지 사실만 조금 전달을 해 드리려고 어, 지금 뭐 녹화 영상을 찍고 있고요. 뭐 간단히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일단 비트코인은 어, 결국엔 그 바이낸스 테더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이백 주 이엠에이를 결국 이제 뚫지 못하고 차트가 결국 다시 한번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까지 지금 차트가 내려온 상황이죠. 음, 물론 이제 비트가 거의 이제 지난 유월에 저점 부근까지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알트코인들은 상대적으로 저점이 아직 깨지지 않은 알트코인들도 있고, 유월 저점 아래로까지 내려앉은 알트코인들도 이제 몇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뭐 추천드렸던, 뭐 저는 그걸 추천드릴 때는 어, 단순히 이제 단기나 아니면 중기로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좀 장기로 그래도 홀딩할 수 있는 나름의 펀더멘탈이나 어, 나름의 이유가 있는 근거가 있는 alt들은 뭐 충분히 지금 가격적으로 잘 방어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니어 프로토콜도 마찬가지고, 어, 코스모 아톰도 마찬가지고요. 뭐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이제 좀 가격이 많이 지금 내려온 상황인데, 뭐 전 뭐 내려올 때마다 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다음에 뭐 저 같은 경우는 그 리도 파이낸스 얘기를 제가 몇 달 전에 드렸던 것 같은데 놓쳐서 되게 아쉽다고. 그래서 리도 파이낸스도 계속 좀 매수 타이밍을 보고 있었는데 결국 어, 날아가 버렸고요. 뭐 조정도 이번 조정 때 세게 안 오더라고요. 근데 리도 파이낸스 좀 두고두고 아쉽네요. 좀 유월 저점 구간에 제가 아, 잡기만 했어도 그게 뭐 사실상 졸업 코인이 될 수도 있었는데 리도 파이낸스는 좀 두고두고 아쉽고요. 뭐 어쩌겠습니까. 어, 뭐 이더리움으로 좀 수익률 좀 가져간 걸로 저는 만족을 하고 있고요. 어, 지난 영상 댓글에 달았듯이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어제 상당히 뭐 괜찮은 매수 자리까지 왔었죠. 그래서 제가 뭐 이더리움 가격 차트 같은 경우에는 좀 영업 비밀이 들어가 있어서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어, 씨엠이 차트 보시게 되면 어제 씨엠이 갭을 채웠고 그 씨엠이 갭이 남아있던 구간이 되게 중요한 매물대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이 일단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이제 어제 찍었던 가격 아래로는 조금 내려가기 힘들지 않을까. 이제 어제에 좀 가격 저점이 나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과연 지금의 지난 몇 달간 이어진 그 이더리움의 상승이 단순히 이제 머지 업그레이드로 인한 상승인지 아니면, 어, 뭐 또 다른 연유가 있는 상승이었는지는 좀 지켜보면 알겠죠. 어쨌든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지난 유월 저점은 뭐 저점 근처는 가지도 못하고, 어, 여전히 좋은 가격으로 어, 유지되고 있죠. 단지 그냥 저희가 지금 걱정하는 이유는 이 망할 비트코인 때문이죠. 비트코인 때문. 뭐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게 지금 사실상 비트코인의 흡성대법 아니겠습니까? 비트코인의 흡성대법. 장대 양봉이죠. 장대 양봉. 이 매물대가 텅텅 비어있는 구간을 도무지 올라서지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어쨌든 뭐 알트코인들하고 토탈 차트는 좀 버텨내고 있지만 비트코인 차트 보게 되면 뭐 언제든지 제가 뭐 만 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는 그때 뭐 피보나치상 사실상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를 지금 뭐, 어, 다섯 번째 테스트하고 있네요. 보시게 되면 두 번, 뭐 세 번, 네 번, 다섯 번인데 뭐 이때까지 포함하면 뭐 여섯 번이라고도 볼 수도 있고요. 이제, 이제 이 정도 테스트를 한 거 보면, 어, 어쨌든 지금 이 시장을 운전하고 있는, 어, 마켓 메이커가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를 어쨌든 나름의 기준선으로 신경 쓰고 있다라는 게 어느 정도 확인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 부분까지 내려오게 되면 좀 적극적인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 게 저는 맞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때도 보면 이제 육십 주 이엠에이가 되게 중요한 기준선이 됐고, 이때도 보면 이제 한 다섯 번 정도 테스트를 거쳤죠. 이때도 이제 다섯 번 정도 테스트를 거쳤는데, 과연 이번 주 이 음봉, 지금은 이제 음봉 상태가 과연 이 지난주에 이 강력한 음봉을 다 잠식할 수 있는 장대 양봉으로 바뀔 수 있는지가 핵심인 것 같고요. 물론 이제 그 모든 어, 결과는 뭐 이십이일 새벽인가요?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미국에서 발표되는 금리가 어떻게 발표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뭐 영 점 칠오 퍼센트로 발표되게 되면 뭐 거의 대부분 예상하고 있는 바니까 어느 정도 선반영되어져 있어서 큰 하락은 없을 것 같고, 이게 근데 뭐 한 일 퍼센트로 이제 발표가 되게 되면 뭐 좀 큰 하락이 있을 것 같고요. 전혀 기대치 않았던 뭐 영 점 오 퍼센트 발표가 있게 되면 뭐 장대 양봉이 뜰 수도 있겠죠. 어쨌든 뭐, 어, 매크로, 대외적인 매크로는 어떻게 될지 그건 아무도 모르죠. 신만이 알고 있죠. 신만이. 그래서 그걸 뭐, 어, 예단해 가지고 뭐 매매를 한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어, 비트코인도 일단 제일 답답한 게 그 부분이죠. 과거와는 좀 다르게 어, 제도권에 편입되어 있고 사실상 운전수가 미국의 월가가 되다 보니까 어, 계속 그 제도권에서 발표되는 어떤 매크로적인 뉴스에 의해서 차트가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쉽게 말하면 이제 나스닥 따까리가 되었고, 어, 주식이라는 자산과 전혀 차별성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라는 게 뭐 제일 답답한 부분이죠. 제일 답답한 부분이죠. 어, 즉 계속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저희는 굳이 이렇게 제로로 언제든지 수렴할 수 있는 이 시장에 남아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스닥과 기존 투자 자산과의 결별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뭐 그건 뭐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흑형도 비트맥스 아세이즈도 뭐 거의 첫 번째로 순위로 꼽았던 게 어쨌든 기존 투자 자산 나스닥과의 결별, 에스앤피와 움직임과의 결별 부분은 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과연 결별하게 될지, 그러니까 뭐 어쨌든 지금 뭐 하락을 혹은 만 달러 혹은 만 달러 그 이하를 어, 주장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근거가 결국 어, 주식이 떨어지는데 비트코인이라고 암호화폐라고 별 수 있겠느냐, 뭐 이 논리가 거의 대부분이니까 어쨌든 저도 기존 투자 자산과는 조금 구별되는 좀 독립적인 움직임을 저는 좀 기대하고 있고요. 어, 뭐 이번 주는 결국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를 다시 한번 지켜낼 수 있을지, 이 음봉 캔들이 지난주에 이 강력한, 아, 이 음봉 캔들이 지난주에 이 강력한 음봉의 중간값 이상으로 이렇게, 어, 메꿀 수 있는 장악형 양봉 캔들로 어, 바뀔 수 있을 건지, 좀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된다 이 말이죠. 이런 형태, 이 음봉을 잡아먹는 강력한 이런 양봉 캔들로 바뀔 수 있을 건지, 여기에 모든 게 달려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좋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상당히 좋진 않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어, 계속 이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를 두드리고 있는 것도 뭐 썩 좋진 않고요. 그 다음에 이 초장기 추세선이 깨지면서, 어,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부분도 역시나 좋지 않고요. 어, 무엇보다 이 저점을 찍고 올라간 반등 자체가 기본적으로 피보나치 되돌림의 거의 최소값에 이르는 반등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지금 다시 한번 저점을 확인하고 내려왔다라는 것 자체가 아직 조금 하락 파동이 더 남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 외에 좀 다른 부분들을 얘기를 드리자면, 뭐 여기서 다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어, 좀 온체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확실히 조금 다르다, 다르다. 오히려 온체인으로 봤을 때는 지난 유월에서 칠월 이 저점 구간보다 고래들의 매수세는 더 강력하다라는 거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어, 어떤 소액 규모, 작은 규모로 비트를 매입하는 뭐 돌고래급이 아니라 진짜 최소, 어, 원 밀리언 이상으로 거래를 하는 대형 고래들의 비트 매수세는, 어, 지금 이 횡보 구간에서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뭐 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음, 뭐 해시 리본이 뭐 매수의 중요한 기준은 될 수는 없겠지만 해시 리본도, 어, 매수 신호가 나온 게, 어, 벌써 한 달 정도 됐나요? 한 달은 안 된 것 같고 한 몇 주 됐죠. 몇 주 됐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 겨울에 거의 몇 달간 수작업으로 한 땀 한 땀 만들었던, 어, 온체인 오실레이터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아직 매수 신호가 들어온 건 아니에요. 근데 매수 신호가 들어오기 직전인 것 같아요. 일단 웨일 신호, 즉 고래 신호는 잡혔거든요. 고래 신호는 잡혔는데 아직 매수 신호는 들어오지 않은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올드 홀더들의 매도세도 조금은 잦아들었다. 올드 홀더들의 매도세도 조금은 잦아들었다. 하지만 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뭐 기술적 분석이든 on-chain이나 아니면 뭐 다른 뭐 보조 지표와 관련된 내용이든 어쨌든 뭐 다른 매크로적인 환경이 안 좋은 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다 그냥 뭐 무용지물이 되는 상황이죠. 지금은. 지금은. 미국의 금리 발표가 모든 이슈의 핵심이 있다 보니까 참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분석의 의미가. 어, 이제 언제든지 뭐 고래들은 어, 뭐 지금 이 구간에서 이 박스권 구간에서 매수했던 물량들 집어 던지고 다시 아래에서 뭐 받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고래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정말 어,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가 무너지게 되면 제가 보기엔 어, 이 채널의 하단까지 다시 한번 조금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의 하단까지. 피보나치적으로는 저는 뭐 한 십 케이에서 십이 케이까지도 충분히 떨어질 수 있고, 그렇게 될 경우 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을 어, 투자할 만한 메리트는 저는 이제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만약 이번에 비트코인의 하락폭이 뭐 십 케이 혹은 십이 케이 수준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시장을 좀 떠나실 것을 저는 조금 음, 추천을 드립니다. 이 시장은 이제 더 이상 이머징 마켓이 아닙니다. 설사 다음 반감기가 오더라도 전고점 돌파가 힘들 거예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미 이 시장은 어, 레인보우 커브 관점에서 봤을 때도 이미 고점을 찍고 이제, 어, 하락 구간에 있는 레인보우 커브를 그리게 되는 거죠. 하락 구간에 있는. 다음 반감기가 와도 고점을 못 들을 거예요. 고점을. 이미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반감기 사이클을 거치면서 상승폭 자체가 대폭 줄어들고 있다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쉽게 말하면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고점이 이만 달러였는데 만약 이번 반감기 고점을 육만 구천 달러로 봤을 때 고작, 어, 얼마 상승 못했죠. 근데 뭐 제가 그런 얘기 가끔 하잖아요. 미국 나스닥 기술주 중에 이천십칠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고점을 봤을 때 비트코인 이상으로 올라간 우량주들 널리고 널렸습니다. 그런 우량주들 걸러내고 저희가 왜 비트코인을 삽니까? 네. 그래서 저는 관점이 명확합니다. 다음 반감기까지, 다음 반감기가 오기 전에 비트코인은 어, 새로운 반감기 고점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새로운 반감기 고점을 반드시 만들어내야 돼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반감기까지 한 일 년하고도 아직도 한 몇 개월이 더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꽤 많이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 다음 반감기까지. 근데 그 안에 육만 구천 달러를 뛰어넘는 신고점을 작성하고 그 다음 다시 저점을 찍으러 내려와야지. 지금 이 상태에서 저점을 완성하고 다음 반감기에 신고점을 작성하러 간다. 이 시장은 더 이상 어, 남아있을 필요가 없는 시장입니다. 그냥 돈 까먹는 시장이고 전혀 시간 대비 기회비용이 보장되지 않는 시장이라는 거. 그 부분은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 뭐 이 차트를 운전하고 있는 세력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분은 명확한 것 같습니다. 그냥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그리고 한 번쯤 우리가 생각을 해볼 문제가 또 그 부분도 있죠. 자, 이천십칠 년에도 팔지 않던 이제 올드 홀더들, 뭐 칠 년에서 혹은 십 년 이상 비트코인을 존버해온 세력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는 팔았단 말이죠. 지금 이 구간에서는 어, 팔았거든요. 이 구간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팔았어요. 심지어 막 이런 구간에서도 꽤 많이 팔았습니다. 특히 루나 사태 터지기 전에 올드 홀더들이 어마어마하게 집어 던졌습니다. 루나가. 도권이 그 트위터로 깝칠 때 있잖아요. 우리 비트코인 사서 루나 가드하겠다. 루나 방어하겠다. 그때 올드 홀더들이 그래 한번 너 죽어봐라 하고 죽어라 던졌거든요. 대부분 올드 홀더들 물량이었습니다. 빌려온 물량이겠죠. 다른 이제 루나를 조지려고 하는 다른 헤지 펀드들이 어, 비트코인을 빌려왔겠죠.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애들은 올드 홀더들일 거고, 그리고 그 올드 홀더들은 솔직히 말하면 비트코인 평단이 뭐 백 달러대 혹은 뭐 천 달러 이하의 old, old holder도 널리고 널렸을 거니까 뭐 상관없거든요. 그치, 그 올드 홀더 입장에서는 솔직히 칠만 달러에 파나 뭐 삼만 달러에 파나 사만 달러에 파나, 어, 물론 이제 고점에 팔면 좋긴 좋았겠지만 뭐 큰 차이 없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네들이 즉 비트코인을 십 년 이상 존버했으면 이 시장에 대한 믿음이 가장 강한 세력들 아닐까요? 이제 maximalist 중에 maximalist겠죠, 비트코인. 근데 이천십칠 년에도 안 팔았지만 이 구간에서는 꽤나 많이 팔았다라는 거죠. 이 구간에서는.
지금도 일부 팔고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생각해 볼 문제다. 왜 그네들이 떠나고 있을까라는. 물론 이제 그 물량을 누군가 또 다 받아 먹었어요. 즉 손바뀜이 일어난 것도 맞지만 그 손바뀜을 한 새로운 그 운전수 자체가 과연 저희가 대응하고 감당할 만한 운전수인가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문제이고요. 제가 뭐 한 저번에 루나 사태 터졌을 때 거의 한 십억 넘게 곱창 나고 나서 썼던 글에 나와 있었던 것 같은데, 과연 그 손바뀜된 세력들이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감당할 수 있는 세력들인가라는 부분도 조금 생각해 볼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제 관점은 분명합니다. 어, 다음 반감기 오기 전에 신고점을 찍어야 돼요. 다음 반감기가 오기 전에. 저는 그냥 이 상태로 어느 정도 회복하고 다시 떨구고 다음 반감기에 간다. 어, 그 또한 이 시장에 남아있을 필요가 어, 매력이 좀 많이 좀 사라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네요. 어쨌든 그건 되게 좀 너무 먼 미래의 관점이긴 한데 좀 그렇고요. 일단 좀 단기적으로는 좀 반등이 조금 다시 한번 좀 크게 나와서 어, 일단 좀 뭐 위에 아주 고층에 물려 계신 분은 뭐 어쩔 수 없더라도 뭐 이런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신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뭐 이런 구간들에서 어, 대응 못하고 물려 계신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이 구간하고 뭐 이 구간, 이런 구간들에서 혹은 뭐 이런 구간들도 마찬가지고요. 좀 구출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어, 어쨌든 저는 좀 비트코인 흡성대법이 좀 나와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 흡성대법이 무조건 나와줘야 되고, 최소한 어, 이 빨간색 이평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육십 주 이엠에이까지는 조금 반등이 나와줘야 되지 않느냐라는, 이 이백 주 이엠에이를 뛰어넘어서는 여기를 뛰어넘는 좀 반등이 나와줘야 되고, 다음 반감기 오기 전까지 좀 신고점을 작성을 해야 된다.
뭐 그냥 생각을 해보세요. 이천십칠 년도에 이만 달러였고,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육만 구천 달러를 찍었는데, 음, 이 정도 상승폭을 가지고 있는 자산시장, 이 기간 동안 이 정도 상승폭의 자산시장, 세 배잖아요. 세 배에서 네 배인데 아파트도 이보다는 더 많이 올랐단 말이죠. 부동산도. 과연 우리가 이 시장에 남아있을 필요가 있는가? 물론 이제 뭐 개별 alt들 중에서는 뭐 백 배, 천 배 뭐 이렇게 오른 alt들도 있긴 하지만, 그런 alt들은 솔직히 말하면 뭘 믿고 그렇게 존버를 할 수 있습니까? 어쨌든 뭐 가장 기준이 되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가장 중요한 거죠. 네. 한번 그 부분은 잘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이 구간에서 올드 홀더들은 이천십칠 년도에도 손 한 번 안 대던, 음, 비트코인을 팔고 있는 건가? 분명 손바뀜은 일어나고 있는데 그 손바뀜된 세력에 과연 개인 투자자들이 어, 대응할 수 있겠는가? 악랄한 세력이거든요. 네. 어쨌든 뭐 이십이일 날, 뭐 내일 모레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서 많은 부분들이 좀 달라질 것 같네요. 그래서 너무 한 방향만 보지 마시고요. 어, 좀 또 뭐 차트만 너무 보지 마시고 on-chain도 분명 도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뭐 저는 이제 on-chain 상황은 전에 없이 좋은 것 같아요. 고래들 솔직히 말하면 지금 엄청나게 좀 쓸어 담고 있는 건 맞습니다. 고래들 지금 엄청나게, 특히 대형 고래들 엄청나게 유례 없이 지금 쓸어 담고 있는 건 맞거든요. 그건 확실합니다. 네. 그리고, 어, Hash Ribbon에서도 buy 신호는 떴고, 어, 제가 제작했던, 어, 온체인 oscillator에서도 지금, 어, buy 신호가 곧 뜰 것 같아요. 곧 뭐 지금과 같은 매수세가 이어진다면 곧 뜰 것 같긴 한데 뭐 모르죠. 당장 내일 모레, 어, 뭐 금리가 어떻게 결정되느냐에 따라서 언제든지 또 던질 수 있는 게 그들이니까요. 참 변덕스러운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들, 어, 좀 뭐 건강한 투자하시고요. 정말 최악의 경우엔 제가 뭐 이전 댓글에 달았듯이 저희가 지금껏 경험해 보지 못한 장기 경기 침체를 경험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차피 뭐 역사는 반복되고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하늘 아래에서 찾아보면 뭐 몇천 년 전이든 몇 수십 년, 몇백 년 전이든 비슷한 일이 다 있었다. 뭐 사람 사는 세상 크게 바뀌는 거 아니니까요. 근데 어쩌면 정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때는 거의 경기 침체가 단순히 뭐 몇 년짜리로 온 게 아니고 거의 한 십 년짜리로 경기 침체가 있었거든요. 물론 그 안에서도 어, 투자 자산은 오르락내리락을 하긴 했지만 뭐 십 년짜리 장기 경기 침체가 뭐 오지 말한 법도 없죠. 최악의 경우 뭐 그런 주장이 이제 충분히 이제 설득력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음, 정말 어려운 상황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상황인 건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어, 좀 이렇게 승부를 걸어야 될 타이밍은 이미 지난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엔 승부를 걸어야 됐을 타이밍은 요때였습니다. 이때, 이때, 이때 승부를 걸었어야 됐고, 아니면 뭐, 어, 요때 좀 승부를 걸었어야 될 것 같고요. 뭐 저는 운 좋게 조금 뭐 루나 사태 때문에 나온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이때 약간 그래도 나름 이렇게 승부를 걸고 들어갔던 게 나름 통했던 것 같긴 한데, 뭐 돌이켜 생각해 보건대, 근데 지금은, 어, 승부를 걸 타이밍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리세션과 관련된 지표 자체도 너무 지금 안 좋게 다시 바닥으로 향하고 있는 상황이라 뭐 지금은 정말 승부를 걸 타이밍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어, 몸을 웅크리고, 어, 방어적으로 조금 전략을 세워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어, 조금 하게 되네요. 뭐 내일 모레 에프오엠씨에 따라서 뭐 모든 게 결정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은 뭐 차트 어떠한 기술적 분석보다도, 어, 페드에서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운명이 결정되네요. 뭐 한편으로 조금 많이 그 부분이 정말 아쉽습니다. 비트코인이 기존 투자 자산과 같은 부류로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고, 이 시장에서 이 시장을 분석하는 사람들조차도, 어, 나스닥이나 아니면 페드의, 어, 목소리에 더 많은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안타깝네요. 안타깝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쨌든 저도 이 시장이 좀 더 커지고 발전할 수 있길 누구보다도 바라고 있는 입장에서는 참 그 부분이 제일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어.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고요. 어, 뭐 큰 도움이 되진 않으셨겠지만 뭐 어느 정도 그래도 현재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뭐 미흡하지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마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좀 이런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양봉이 이번 주 주봉 마감 이런 형태로 나와줘야 돼요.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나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 이번에 이제 결국엔 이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를 지켜내고 정말 양봉이 뜬다면, 저런 장악형 양봉이 뜬다면 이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는 향후 뭐 짧게는 오 년, 길게는 거의 십 년 가까이 중요한 저점 매수의 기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하고 있네요. 뭐 어떻게 될지는 좀 뭐 지켜보면 알겠죠. 그래서 뭐 개별 알트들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뭐 수익권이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만약에 이번 주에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가 주봉 단위로 깨진다 그러면 좀 과감히 좀 현금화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과감히 현금화 결정을 조금 하시고, 어, 뭐 아래에서 다시 잡든 아예 그냥 이 시장 자체를 잠시 쉬거나 아니면 떠나시는 건 개인의 선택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